반갑습니다. 얼굴 읽어주는 남자 아카나쌤입니다. 4세가 되어버린 체조 유망주 초등학교 4학년 딸. 아, 오늘 영상이 잘 안 찍히네요. <laughs> 여러분 지금 다시 하고 있는데, 금쪽이는 엄마 부모가 키우는 거니까, 우리 키우는 사람은, 금쪽이들을 키우는 사람들은, 교육하는 사람들은 부모니까 부모의 얼굴도 굉장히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되는 부분이죠. 부모들의 어떤 환경, 부모들의 얼굴, 부모들의 성향도 중요한 거죠. 왜요? 애들은 엄마 아빠가 교육을 하는 거니까요. 자, 엄마는 이마가 잘생겼어. 눈썹은 숱이 진하지 않지만은 예, 그냥 곡선은 그리고 있다. 그래서 일자도 일자보다는 조금 곡선, 완전 반달 초승달보다는 조금 일자. 그래서 마음씨가 좀 이렇게 좋은 사람이다. 그런 표정을 지으니까요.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엄마의 얼굴을 보면 광대가 커요. 광대가 커서 광골이 큰 사람은 밖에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고 자존심이 세고 칭찬받는 거 좋아하고 이런 성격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인중이 좀 짧아요. 웃을 때 이렇게 누구나 좀 짧아지지만 이 엄마는 많이 짧아요. 그러니까 신애라 씨처럼 그렇게 짧아요. 신애라 씨처럼. 신애라 씨도 짧아요. 그러면 성미가 좀 급하다. 그렇게 본다는 거죠. 인중이 좀 짧은 사람들이. 그래서 인중이 짧은 사람들이 미인이 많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성격은 좀 급한 사람들이 많죠. 전체적으로 인상이 참 좋으시고 예쁘시다. 그리고 넘어갑니다. 이리 보니까 아니 저희 부부 같아요. 남편 저 닮았어요. 어릴 때 뭐 젊을 때 저 닮았어요. 저도 <laughs> 이렇게 둥글 그냥 눈썹살이 조금 올라가 있고 눈에 쌍꺼풀이 없고 눈두덩이 두둑하고 코 크고 입은 저보다 크네요. <laughs> 제가 입이 좀 작은 것 같은데. 근데 다른 점도 많지만은 이마에 꼭지가 이렇게 있어요. 이마가 많이 넓어서 이 사람은 바쁜 사람이에요. 이마에 꼭지가 있어서 제일 위에 꼭지가 있어서 이분은 아버지와 인연이, 아버지와 사이가 안 좋다. 아버지와 인연이 약하다. 근데 뒤에는 그 사연이 나옵니다. 그리고 눈두덩은 넓어요. 눈두덩은 넓은데 눈두덩이 넓은 사람의 특징을 갖고는 있지만 근데 예민해요. 다른 게 뭐냐면 예민해요. 눈두덩이 지방이 꺼졌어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이제 애청하시는 분들은 알죠. 왜 꺼졌냐? 그렇게 살아왔다. 예, 그렇죠. 그렇게 살아왔다. 그렇게 예민하게 만들어져 왔다. 내 어린 환경이. 네, 그걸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꺼진 사람이 있고 두둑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 환경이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말씀드렸죠, 많이. 그래서 알아볼 수 있는 거잖아요, 저희가. 아, 이런 사람들은 어릴 때 그렇더라. 환경이 좀 비슷한 면이 많더라. 그래서 그런 면을 엿볼 수 있어요. 근데 그래서 눈두덩이 넓으면 그냥 대충대충 하는 사람이지만 지방이 없어서 꺼진 사람은 대충대충 넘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씩 따져보죠. 짚어보고 따져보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한테 좀 얘기할 때 인상 쓰지 말라고 그랬죠, 제가. <laughs> 이런 식으로 아이하고 소통이 잘 안 돼요, 엄마가.
인상을 팍 쓰죠. 이렇게. 애는 엄마가 얘기를 잘 안 듣는데 그래서 불만이 많아요. <laughs> 얘는 잔머리가 많아요. 잔머리가 많으면 정규 과정보다는 예체능계가 더 재밌습니다. 노는 거 좋아하고 아이들이 끼와 재능이죠. 잔머리가 많으면 그렇습니다. 아니 잔머리가 많은 아이들 공부시키려고 하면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laughs> 친구가 없는 환경으로 보내버릴 수, 이제 이사가 버릴 수도 없고. 그게 왜 그러냐면 애들이 노는 거 친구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그렇다. 맹모 삼천지교라는 <laughs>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라 잔머리가 많으면은 그래서 그런 환경에 노출되면 애들이 공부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래도 공부를 꼭 해야 됩니까? 체조 유망주, 음악, 악기, 노래, 춤, 미술 뭐 다양하지 않습니까? 예술 방면으로 끼와 재능이 있는데 그런 쪽으로 개발을 시키면 된다 이 말이죠. 무조건 공부시키는 것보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봐요. 잔머리 많아요. 막 무성합니다. <laughs> 쌍꺼풀이 없어요. 쌍꺼풀이 없어서 아이의 속을 끄집어내보기가 상당히 힘들다. 그리고 얘가 하는 말을 잘 들어야 된다. 왜 시시콜콜 이렇게 속에 있는 표현 뭐 이런 거를 잘 하지 않으니까 그런 쌍꺼풀이 없는 아이들의 속내를 다정하고 사랑스러운 말투로 어머니들은 잘 끄집어내셔야 된다. 화내고 짜증내고 이렇게 하지 말고. 아이도 많이 예민해요. 얘도 여기 막 여기 핏발이 서고 몸이 말랐어요. 체조하고 이러니까 몸이 말라서 엄마한테 그렇게 왜 엄마는 남의 말에 집중을 안 해? 엄마가 얘기를 하면 말을 자꾸 흘린다는 거죠. 예, 그리고 우리 금쪽이가 왜 크면서 입이 돌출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입이 돌출되는 사람들이 어릴 때는 안 그랬다 하더라도 점점 크면서 자기가 이렇게 말을 그냥 치고 나와요. 대들거나 그냥 반박을 잘하거나 이러면 입을 자꾸 저런 식으로 근육 운동을 하니까 말을 세게 하고 많이 하고 그러면 혀가 이를 밀어내면서 입이 돌출된다고. 그래서 입이 튀어나온 사람들이 남의 얘기를 잘 듣고만 있지는 않는 그런 성향으로 조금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른이 되어도 입이 돌출되면 아, 저 사람은 좀 <laughs> 대들겠구나, 핑계 대겠구나, 합리화하겠구나, 자기 잘못 인정 잘 안 하겠구나, 이렇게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다 그래서 다 그런 거 아닙니다. 제가 뭐 제 말이 100%도 아닌데 제가 그렇지만은 그런 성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엄마한테 응? 고개 탁 쳐들고 금쪽이가 따져요. 근데 부당한 거에 대해서 항상 얘가 좀 급발진을 하면서 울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발레 안 할 거야 그러면 눈썹에 힘을 딱 주고 이렇게 반항을 하죠. 그러면 안 돼, 네가 뛰었으니까 엄마가 사탕을 뭐 탕후루 사줄 수 없어. 그럼 끝까지 안 사줘야지. 근데 엄마 항복해버리. 알았어 알았어. 뗐으면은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이들 눈꼴이 올라가죠. 굴복당해야 된다니까. 굴복할 줄 알아야 된다니까. 여기 져버리는 거예요. 엄마가 아빠가 아이들을. 왜? 그 부모가 그런 교육을 받지 못했었기 때문에 엄격한 교육. 아, 그런 엄마 내가 내 부모로부터 그런 교육을 받았을 때 내가 안정감을 가지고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본인들이 잘 받지 못했다면 아이들한테 주는 것도 서툴잖아요. 그래서 무너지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 신혜라 씨하고 뭐가 조금 비슷한 분위기가 왜 그럴까요? 여기서 보면은 아 뭐가 닮지는 않았는데 분위기 이상하게 분위기가 닮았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는 인중이 짧다는 거예요. 인중이 짧아서, 인중이 짧은 사람들이 열에 열은 아니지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 인중이 짧은 사람들이 부모로부터 엄마가 굉장히 정리정돈도 잘하고 깔끔하고 뭐 그런 걸 잘 가르쳤으면 괜찮은데 이분들이 보면은 성격이 급해서 그래요. 딴 게 아니라, 자, 어떤 부분이냐면 엄마 아빠가 대화도 좀 안 부드럽죠. 이렇게 싸울 정도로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빠가 그럼 그렇게 화낼 정도로 중요한 문제가 아니잖아 라고 이제 반박을 하는 거죠. 이 입이 말싸움에서 지려고 하는 져줄 수가 없는 입이거든. 이 갈매기 입술이. 이 아빠가 말빠는 좀 있다는 거예요. 말빠는 말로 뭐 누구한테 지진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로 뭐 영업을 하고 뭐 말로 뭐 선생님을 하고 하는 어떤 그런 직업에 놓여질 수 있다. 왜 자꾸 카톡하노? 어? 지금 영상 찍는데. 그래서 엄마가 아빠가 금쪽이 때문에 저는 격한 대화를 많이 하게 된다. <laughs> 아 나와 씨. 이런 표정. 아이한테 이런 표정 나오죠. 아빠가 모르는, 아빠는 그냥 뭐 딸을 그냥 감싸주려고 하고 엄마는 교육 바로 자주 이렇게 케어하면서 아이의 특징을 얘기하려고 하고, 근데 아빠는 그런 걸 모르니까 인정 안 하고 네가 그렇게 했으니까 애가 그럴 거 아니냐 이런 식이죠. 아빠 엄마도 많이 힘들어진 상황이다. 남편이 그렇다는 거죠. 너 닮아서 그런가 보다 아내 보고. 그러니까 저런 말 하면 안 돼요. 외부 이분은 이제 칭찬은 해줘도 저렇게 무시하고 이러면은 밤잠을 못 자는 사람이거든요. 뭐 그렇게 얘기했잖아 이렇게 그냥 장난식으로 얘기했겠지. 이게 대화냐, 이게 대화냐 이 아저씨야. 응? 자꾸 부부가 대화를 저런 식으로 이끌어가면 답도 없어요. ADHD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또 부분인데, 자 보시면 큰 문제는 아니에요. 사실은 이 방법이 있긴 해요. ADHD가 뭐 이런 거예요. 금쪽이 엄마 집을 이렇게 보면 그렇잖아요. 여기 싱크대하고 여기에 이 자리에 여기 보면 양념통하고 반 뭐 이렇게 조미료 이렇게 뭐지 뭐 하여튼 뭐 세제통하고 부수적으로 이렇게 여기가 그런 자리가 아니잖아요. 혼밥 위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올라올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다는 거는 자, 어떻게 보면 금쪽이 엄마가 욕을 얻어 먹을 수 있는 상황이지만 살림을 이렇게 한다면, 그런데 이분은 할 줄 몰라요. 할 줄 몰라서 저렇게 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떤 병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성인이 된 지금 이 시점에서부터 전문가의 손길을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받아서 정리정돈하는 거 배우시고 돈을 불러서 사람을 써서 정리정돈하는 거 하나씩 배우고 그 남편이 도와줘야 돼요. 그렇게 정리정돈하는 거를 이분은 못해요. 못하기 때문에 안 배워서 못하는 것도 있지만은 안 배웠다고 해서 다 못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특히 인중이 좀 짧으신 분들은 성미가 급해서 순서를 막 덤벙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 급해서 순서대로 잘 못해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와이프는 왜 이래, 뭐 음식 하나 하면 주방이 엉망이지. 이럴 때 그냥 그 음식 하는 게 머리 속에 순서대로 들어와 있으면 이거 하면서 치우고 넣고 설거지하고 이렇게 하면 정말 음식만 딱 남아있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 순서대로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그러되는데 항상 마음이 급해요. 이런 분들은 마음이 급해서 이렇게 빨리 쓰려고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집 정리정돈하고 이런 부분들을 전문가 손길을 도움을 받아야 돼요. 착해요. 아내분이 사람이 되게 착하세요. 표정 착하시고 애한테 그런 걸 물려줬다고 생각해서 자책을 하시는데, 이제 문장검사를 보면 나는 어머니를 좋아했지만 어머니가 없었다. 어머니가 일찍 아버지가 이혼을 하셨겠죠. 아버지와 나는 힘들었다. 우리 집안은 불행했다. 어린 시절의 기억 악몽이었다. 그럼 이 방송에서는 뒤에 이제 문장검사를 해서 엄마가 없었다, 아버지가 상당히 아버지와 사이가 나빴다, 이런 부분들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앞에서 얼굴에서 읽었던 부분이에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 나오니까 그렇게 끼워 맞추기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같으면 이런 방송을 찍으면 안 되죠. 영상을. 내가 그런 거짓말을 해가면서 그런 끼워 맞추기를 해가면서 영상을 찍고 싶진 않습니다. 근데 다른 이렇게 방송 분량을 보면은 제가 읽었는데도 그 확인할 방법이 없는 영상들이 더 많았었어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은 여러 사람을 임상을 해봤을 때 너무 잘 맞는 부분이더라고요. 그게 얼굴로 나타나더라는 그런 부분이죠. 그거를 얼굴 읽은 부분과 일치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 치고는 이분이 성격이 좋아요. 너무 세상 과거에 얽매이는 분은 아니고 그냥 나 그때 슬펐다, 나 그때 힘들었다. 왜냐하면 이분은 그래도 눈에 지방이 빠져서 예민하지만 볼살은 있거든요. 볼살은 있어서 마음만은 조금 여유롭다라고 봐야 돼요. 근데 그런 과거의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예민하게 만들어진 부분은 남편도 연애하면서 들었을 거 아니에요. 남편도 알 거예요. 그런 사연을, 아내가 살아온 사연을. 그러면 그때 아내를 생각했던 마음을 유지를 하세요. 유지를 계속 남편도 아 그래. 근데 남편이 정확하게 몰랐던 거지. 그런 것 때문에 그랬다 하는 걸. 근데 우리 아내분이 참 예쁜 게 뭐냐면은 말할 때 좀 가슴이 좀 미어지더라고. 이분이 말할 때 어머니 목소리가 막 차분하게 깔리면서 얘기해갖고 친아버지와 새어머니 손에서 자랐지만 아버지가 술을 많이 드시고 좀 뭐 폭력을 행사하시니까 그 새엄마 먼저 떠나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보호를 받기도 어려웠던 시절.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을 못 배웠으니까, 표현하는 방법을 잘 모르니까 못 배웠으니까 주지를 못한다는 거죠. 너무 솔직한 말 아니에요? 제가 늘 했던 말이잖아요. 부모님들도 그렇게 자기가 많이 안다고 생각하고 자식들을 훈육을 하지만은 자기들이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나는 못 받았지만 너희들한테 잘 줄 수 있잖아. 근데 그게 잘 주는 게 아니라, 사랑을 잘 주는 게 아니라 돈을 잘 준다고 <laughs> 물질을 잘 주는 거라고 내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런 것들이 많더라. 이 어머니가 너무 예쁜 게 뭐냐면은 제가 사랑 주는 법을 못 배우지 못해서 자기가 그걸 잘 안다는 거죠. 못 배워서 잘 서툴어요 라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그래도 나오신 금쪽이 엄마 중에 제일 이렇게 감동적인 말을 해주셨어요. 제일 감동적인 말을 해주셔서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랬으면은 금쪽이가 가슴 아프지 않았지 않았을까. 내가 사랑 주는 법을 제대로 알았더라면 우리 금쪽이가 괜찮았지 않았을까. 이 소리 하는 거잖아요. 어? 그래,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좀 울컥했어요. 예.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자식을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자기 자신부터 내가 어떻게 컸고 어떻게 얼마나 자식을, 우리 부모가 내한테 사랑을 잘 주지 못했다면 저 역시 사랑하는 법을 잘 모르는 사람일 수 있어요. 한 번씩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잘 키워나가시는 것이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금쪽이 4세가 되어버린 체조 유망주 초4딸 한번 찾아보시고요. 영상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인사 읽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읽어주는 남자 관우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해요. 감사합니다.